숲속을 날아다니는 기분 어떨까요? 신종 레포츠 지프라인 전용 체험장이 아시아 최초로 국내에 생겼습니다. 김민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울창한 소나무 숲을 병풍 삼아 비행이 시작됩니다. 와이어 하나에 몸을 의지한 채 하늘을 나는 스릴과 경사로에 따라 시속 60km까지 낼 수 있는 짜릿한 속도감. 일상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한순간에 날아갑니다.
사람이 꿈은 하늘을 나는 거 아닙니까? 모든 근심 걱정을 버리고 하늘을 날았습니다. 기분이 최고입니다.
처음에는 잔뜩 긴장해 비명도 질러보지만 이내 여유 있게 손을 흔들거나 여러 가지 자세를 취해가며 줄타기를 즐깁니다.
순간으로 확 지나가서 아무튼 스릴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섭진 않았어요.
지프라인은 자연 속에서 여럿이 함께 즐길 수 있어 매력입니다.
남녀노소 누구나 아무 그런 특별한 기술 없이 아주 편안하게 와셔서 즐겁게 타시다 가시면 될 수 있는 그런 레포츠입니다.
아시아 최초의 지프라인 전용 체험장인 이곳엔 날씨가 풀리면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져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민아입니다.